위치가 마음에 안 드십니까? <laughs>
아, 해병대 나와가지고 이 오아이알 안 맞으면 정신병. 아, 오늘은 귀국 후 첫 하체 운동입니다. 근데 미국에 있을 때 <laughs> 여비 형이랑 하체 운동하고 또 혼자서도 하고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지금 아직도 근육통이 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.
네. 네.
오늘 혼자서 간만에 하체 운동하면서 그냥 사부작 사부작 조용히 얘기하면서 운동해 보겠습니다.
네. 형, 형님은 어떤 유튜브 자주 보세요?
나 무조건 보디빌딩 보지.
보디빌딩.
어, 아니면은 뭐 경제 공부 이런 거.
<laughs>
아니면
아,
저기 보이지? 빨간 색깔 기구. 오늘 오늘 들어왔어. 오늘 들어온 신상 파나타 하이로우입니다.
기구가 하나 들어오면 하나 빼야 되지 않아요? 아직까지.
아니다, 아직은 더 넣을 공간이 내 눈에는 아직 많다. 근데 여기 점장님이 기구 좀 그만 넣으라고.
네.
<laughs> 눈치 준다, 눈치. 여기 지금 중간이랑 위에 거만 오면은 중간은 그냥 스탠다드라 보면 되고, 위에 거 오면은 이 늘릴 때 훨씬 더 이게 세게 늘어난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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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갔다 올게. 막세 삼 세트.
하려고 했는데 하고 계셔가지고
아, 살짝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?
기다리죠.
아, 기다려. 네.
기다리거나 많이 걸릴 것 같으면은 다른 걸 하거나
네. 형 엔간하면 기다리시는 편이에요?
물어본다 가서 혹시 죄송한데 몇 세트 남으셨습니까?
아,
물어보고 다른 거 하자.
강도를 뽑아내야 되는데 운동 중에 좀 스스로 타협하는 경우도 있어요. 아,
타협 하지, 힘들 때는.
아,
근데 그게 자동으로 이제 머릿속에 이게 프로그램화 되어 있는 것 같다. <laughs> 힘들면은 몇 개 더, 그래서 세 개 더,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.
네. 아, 아.
이제 그게 그냥 자동적으로 나온다. 힘들 때마다.
형 체중 복구는 좀 하셨어요?
지금 한 백팔 킬로그램.
아, 백팔 킬로그램.
무리해서 체중을 안 올리려고.
음.
다음은 바디마스터사의 레그 프레스로 한번 운동을 이어가 보겠습니다. 이거는 엄청 무겁다.
아, 엄청 무거워요.
어, 무게에 대한 이 무-, 직결감이 엄청 좋아서 저, 저기 있는 사이벡스 클래식 같은 경우에는 부드러운 감도라 치면은 얘는 엄청 약간 하드코어.
네. 형, 근데 기구 자체가 무거운 거랑 단순히 원판에 많이 꽂아서 무거운 거랑 좀 다른가요?
다르지, 다르지.
아,
기, 이 무게에 대한 전달력이 엄청 좋은 편이지, 이런 거는.
음.
형, 혹시 이제 다음 이제 시합에 대한 그려지고 있나요?
음, 계획.
네.
어, 좀 잡고 있어.
음, 네.
내 몸이 지금 이 정도니까 어떤, 어떤 식으로 몸을 관리해서 내년 이맘때쯤 시합을 뛰면 되겠다. 이 정도.
네. 음,
<laughs> 어디 시합인지는 아직 몰라. 나도 몰라.
설레는 마음도 있으시겠네요.
어, 내년에 일단 시합을 좀 많이 뛰어볼까 싶어.
네. 아,
몸이 따라주면. 그 사람 누군데? <laughs> 저 때까지만 해도 좋았다. <laughs> 저 때까지만 해도 자신감 충만했다.
예.
어제 씻다가 강제로 일 년 더 쉴 뻔했다.
네. 예?
씻을 때 발을 올리기가 힘드니까 발 깨끗하게 씻으려면 욕조에 발을 올리잖아 이렇게.
네. 네. 아, 네네.
양쪽 다 씻고 이렇게 착, 착지했는데 미끄러워가지고 넘어지면서 욕조에 정강이를 엄청 세게 박았단 말이야.
네. 아,
이제 그 비명도 안 질러지는 그 알지? 주먹, 주먹 바로 문다 이렇게. 너무 아파가지고. 그, 그 와중에 내가 또라, 또라이인 게 바로 스쿼트 되는지 안 되는지 대대 됐다 됐다 일단. 어, 하체 운동 안 될까 놀래가지고 다친 와중에도 스쿼트 해봤다 이렇게.
아, 진짜. 네.
아예 안
뿌듯하겠네요.
어, 뭐 다음 뭐 뭐 할 거지? <laughs> 아, 네. 오늘 하체 운동 그냥 혼자서 사부작 사부작 조용하게 조금 진행해봤는데 심심하실 때 보시고 틀어놓고 계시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날씨가 갑자기 일교차가 너무 심해져서 요새 독감이 또 유행이랍니다. 그래서 우리 다미 여러분들 항상 건강관리 잘 하시고 어, 가정의 행운과 평화가 깃들길 기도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